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하엽되어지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에오니움입니다. 와, 이 아이들은 어, 올해 온 에오니움이 아니고요. 온 지 한참 된 에오니움입니다. 이 아이는 핑크 마녀 철화, 이 아이는 지금 보면 이십삼 년 칠월, 이십삼 년 칠월이니까 온 지 딱 이 년 됐어요. 만 이 년, 햇수로는 삼 년에 삼 년 됐는데요. 이 아이 이십삼 년 칠월 지금같이 삼복더위에 왔었던 핑크 마녀고요. 그리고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달빛금, 얘는 이십사 년 이월에 왔었네요. 이 아이는 꽃동산 다육에서 왔었고, 이 아이는 스피드 다육에서 왔었는데요. 이 두 아이 하엽이, 하엽이 말도 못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하엽을 떼어주려고 합니다. 오늘은 요 에오니움, 요 에오니움 아가들이 여름에 잠을 자잖아요. 그리고 요 에오니움은 흔히 사람들이, 어, 구리구리 구리 구리구리한 냄새가 난다, 그래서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요. 저는 냄새라고 안 하고 저는 향기가 좋다고 합니다. 물론 구리구리한 향기도 나지만 저는 달큰한 향기도 같이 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에오니움 향기 좋아합니다. 러블리가 특이하나요? 보통 와, 와 대박, 뒤에 하엽 봐, 장난 아닙니다. <laughs> 세상에 깜짝 놀랐네. 얘 맨날 앞모습만 보다가. 아, 근데 하엽은 잘 떨어져서 괜찮아요. 요 에오니움 아가들이 구리구리한 냄새가 난다 이렇게 이야기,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는 향기가 난다고 합니다. 물론 구리구리한 향기도 나지만, 아, 잘 맡아보면 구리구리하면서 달큰한, 달콤한 향기도 나서 저는 에, 어, 에오니움 향기 좋아해요. 제가 좀 독특하나요? 저는 에오니움 향기, 어, 냄새라고 안 하고 향기라고 합니다. 좋아해요. 에오니움 향기 은근 좋아요. <laughs> 어, 제가 진짜 이상할까요? 저는 이 에오니움 향기를 좋아한답니다. 좀 구리구리 하면서 달큰, 어, 달콤한 향기도 같이 나서 러블리가 요 아가들 향기 진짜 좋아하는데요. 얘네들 요 밑에 하엽이 많고 지금 보이지 않는데 핀셋으로 이렇게 긁어만 줘도 하엽이 막 솔솔솔솔 떨어집니다. 와, 진짜 판 이쁘죠? 예, 이십삼 년도에는 가격이 엄청 거했었던 핑크마녀 철화예요. 지금은 핑크마녀 철화도 만 오천 원에서 한 이만 원, 작은 사이즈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이면 살 것 같은데 얘 너무 예쁘지 않나요? 화분도 진짜 고급스럽고 예쁜 아가예요. 얘는 이십삼 년 칠월에 어, 칠만 원에 왔습니다. 대박. 이십삼 년 칠월에 스피드 다육에서 칠만 원에 왔던 아가인데요. 이렇게 건강하게, 어, 이십삼 년 칠월이면 지금같이 삼복더위인데 아마 제 기억에 이 아이가 아마 수입되어서 와서 아마 뿌리도 없었을 거예요. 뿌리도 없었던, 어, 이십칠 년, 아니 이십삼 년 칠월에 뿌리도 없던 아가를 제가 요 화분에다가 분갈이해서 이렇게 어여쁘게 키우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이제 여기 잘 보이지 않는 데는 핀셋으로 넣어서 살살살 긁어줄게요. 지금 이렇게 만지니까 향기가 또 막 납니다. 요 에오니움도 왜 허브 있잖아요. 장미 허브나 제라늄 이런 아가들, 민트, 애플민트 이런 아가들 만져주면 향기가 나잖아요. 그것처럼 얘도 가만히 있을 땐 향기가 덜 나는데 이렇게 만져주면 향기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요 향기도 좋아해요. 어, 허브도 저 이렇게 괜히 한 번씩 쓰다듬어 주거든요. 향기가 너무 좋아갖고 요 에오니움도 저는 한 번씩 손으로 쓱 훑고 훑어줍니다. 향기 나라고. 제가 이상할까요? 여러분도 얘가 구리구리하다 생각하지 말고 코끝을 자세히 영상 끝나면 집에 있는 에오니움 있는 데 가서 이렇게 만져갖고 아니면 코를 바짝 대고 향기 한번 맡아보세요. 구리구리한 향기랑 플러스 달콤한 향기가 같이 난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에오니움 향기를 어, 제대로 맡는다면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에, 구려! <laughs> 뭐 이럴 수도 있는데요. 암튼 저는 이 달콤한 향기를 좋아하는 러블리입니다. 아, 제가 다육이를 너무 좋아해서 그럴까요? 제가 진짜 십구 년 칠월, 십구 년 구월부터 다육생활 했으니까 지금 햇수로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칠 년, 이제 만 칠 년이 돼가는데요. 아직도 다육이가 너무너무 예쁩니다. 물론 아주 가끔 다태기가 오기도 합니다. 특히 요런, 요런 계절에 다태기가 와요. 일주일 만에 키핑장에 오면 무른 아가들, 뭐 그런 아가들 속출하거든요. 그러면 아니, 어쩔 수 없지 하면서 쿨하게 이제 보내줍니다. 쿨하게 보내주고 또 새로운 예쁜 아가들 다시 예쁘게 키우면 되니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워낙 제가 다육이가 많으니까 한두 개 가는 거 어쩔 수 없지 이러면서 쿨한 마음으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와서 요많은 다육이 중에서 <laughs> 물론 아가 두 개, 두 개 뽑아냈습니다. 와, 예쁘다. 하엽 떼주니까 너무 깔끔하네. 이렇게 깔끔한 거를. 뿡뿡이 어디 갔지? 뿡뿡이로. 오, 하엽이 한가득 쏟아졌어요. 오, 세상에. 바디가, 판이 진짜 이뻤네요. 통판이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핑크 마녀 철화예요. 완전 건강해 보이지 않나요? 너무 예쁩니다. 뒤에도 쌩얼이 하나 있고 앞에도 쌩얼이 있어서 진짜 예쁘네요. 예, 지금 하엽을 떼줬더니 완전 미모 뿜뿜합니다. 어, 향기 한번 꼭 맡아보세요. 달큰한 향기가 납니다. 물론 구리구리한 향기도 나고요. 달콤한 향기도 나요.
음, 예쁘다. 일단 잠시 내려가 있고, 이제는 요 아이 달빛금. 요 달빛금은, 어, 저의 키핑장에 오는 구독자님들, 지나가는 옆집 언니들 다 칭찬하는 달빛금이에요. 너무 예뻐요. 얘가 사이즈가 엄청나거든요. 제 주먹이랑 비교하면 되나요? 와, 화면에 잘 안 잡힌다. 이 아이는 지금 위에서 보면 혈, 그 뭐지? 하엽이 잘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밑에서 보면 와, 귀신 나오겠죠? 하엽이 이렇습니다. 너무했네, 너무했어. 하엽을 한번 떼보겠습니다. 와, 얘는 손으로 떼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하엽을 손으로 떼주니까 핀셋을 두고 왜 손으로 떼냐 이런 댓글도 달리는데요. 장갑도 꼈고 제가 편한 대로 하는 거예요. 각자의 방법. 하엽 핀셋으로 뗄 때도 있고 손으로 떼서 편하면 손으로 떼고 하는 겁니다. <laughs> 음, 세상에. 이렇게 얼굴 밑에 손을 대면 하엽이 이렇게 <laughs> 한 주먹씩 나오는 것 같아. 지금, 지금 안 보이죠? 이렇습니다. 하엽 보이나요? 대박. 이렇게 많아. 하엽이 장난 아니죠? 요 아이들도, 어, 에오니움 다육이를 물을 안 주냐? 여름에, 저는 여름에도 물을, 어, 절수해서 소량씩 줍니다. 너무 말리면 하엽도 많이 생기고 또 가을이 되면 힘들어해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도 조금씩 물은 계속 주고 있습니다. 에오니움이라고 해서, 어, 한여름에 물을 굶기지 않습니다. 이 아이도 이 주 전에 전체 관수할 때 아가들 물 줬습니다. 어, 백 퍼센트 주지 않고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평소 주던 거에 한 반 정도는 준 것 같아요. 그냥 샤워기로 감으로 뿌려주는 거라서, 어, 대충 뭐 얼만큼 줬다는 모르겠지만 평소에는 물이 가능하면 화분 배수구로 물이 빠질 때까지 주거든요. 다른 때 물 줄 때. 그런데 여름에는 제가 그렇게까지는 안 주고 조금, 어, 조금 절수해서, 어, 준다고 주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은, 어, 여름에도 충분히 물을 줘서 더운 공기가 빠지게 그렇게 해줘야, 어, 좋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어, 그렇거든요. 음, 각자 본인의 환경에 맞게, 본인의 환경에 맞게, 그리고 본인 스타일에 맞게, 그동안의 뭐 경험이 난 이렇게 하는 게 좋았어 그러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누가 농장 사장님이 아니면 유명한 유튜버가 아니면 재배농가 사장님이 말한다고 해서 그게 백 퍼센트 맞지 않아요. 그냥 각자의 환경이 다 다르니까, 각자의 환경이 다 다르니까 그냥 본인 환경에 맞게끔 물을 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엽이 와 우수수수. 아, 얘 하엽 떼주면 정말 미모 뿜뿜할 것 같습니다. 하엽이 장난 아니었는데요. 와, 하엽이 잘 떨어지니까 기분 좋다. 에오니움들은 솔직히 말하면 에어브로우로 바람을 세게 줘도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렇게 세게 주면 얼굴에 스트레스 받을까봐 제가 지금 이렇게 손으로 떼주고 있습니다. 또 바람이, 바람, 에어브로우 요즘은 전기도 많이 있거든요. 강한 거. 어, 아니면 배터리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거로 해줘도 되는데, 그렇게 너무 세게 하다 보면 얼굴에도 바람이 가서 아가들, 어, 상처 입고 스트레스 받을까봐 저 이렇게 손으로 떼주고 있습니다. 와, 보이지 않아요. 그냥 밑에 손을 넣어서 감으로 <laughs> 떼주고 있습니다. 감으로 떼주고 있어요. 아주 점점 깨끗해지고 있죠? 와, 요 달빛금 진짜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쁜 달빛금. 와, 이제 여기 엄마 얼굴만 떼주면 될 것 같지요? 오, 와, 화면이 안 잡혀. 와, 요 아이도 이렇게 만지니까 달콤한 향기가 납니다. 제가 좋아하는 향기예요. <laughs> 러블리가 이상한가요? 독특한가요? 독특한 향기를 좋아하나요? 제가 한때는 그 향수도 엄청 수집했었거든요. 명품 향수 막 이런 거. 그런데 그 어느 순간 그 환자가, 제가 병원에 있는 건 아시죠? 환자가 알러지가 있어서 향수를 싫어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다시 향수를 안 뿌리고 외출할 때만, 출근할 때는 또 안 뿌리게 되더라고요. 알러지는, 어, 환자나 직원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랬었는데, 와, 저 요, 요 향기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음, 이렇게 만졌더니 향기가 더 많이 나네. 저 일부러 이렇게 살살살 만져갖고 음, 이렇게 향기 맡아주는데요. 좋습니다, 향기가. 여러분들도 어, 에오니움은 구리구리해 하지 말고 향기 한번 꼭 맡아보세요. 음, 달콤해, 달콤해. <laughs> 달콤한 향기가 나고 있는 달빛금. <gasps> 우, 밑에, 밑에, 밑에 하염 너무 많다. 음, 세상에 깨끗해졌네. 와, 하엽이 또 한 쟁반 나왔습니다. 두 개만 떼줬는데도 이렇게 하엽이 한 쟁반 나왔네. 대박. 하엽이 한 쟁반 나왔습니다.
세상에나 핑크마녀 철화랑 요 달빛금에서 하엽이 이렇게 한 쟁반 나왔습니다. 한 쟁반 나오니까 요 아이들 시원하겠죠? 저는 또 다른 하엽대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이고, 하엽된 모습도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너무 예쁘죠? <laughs> 더위에 지치지 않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라고 러블리가 응원하면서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어, 구독, 좋아요, 알람은 러블리한테 큰 힘이 된답니다. 안녕히 계세요.